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뉴스를 깊이 있는 시선으로 중요한 흐름만 담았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을 둘러싼 네 가지 이슈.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 기소, 백악관 오토펜 초상 논란, 이천이십육 월드컵 개최지 발언, 시월 일일 발효 예고 관세 패키지를 사실 중심으로 간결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 코미 기소 사실과 절차. 전 에프비아이 국장 제임스 코미가 연방대배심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주요 혐의는 의회에 대한 허위 진술이며 코미 측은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I am your retribution, 나는 당신들의 보복이다라는 표현을 반복해왔고 법무당국의 강경 대응을 촉구해왔습니다. 핵심은 분명합니다. 기소는 사법 절차의 시작입니다. 앞으로 기각 신청, 증거 개시, 공판 등 법원 일정을 통해 사실관계와 증거가 검증됩니다. 따라서 결론은 법원 결정과 공식 기록, 즉 기소장과 법원 문서, 날짜로만 확정됩니다. 요점 사법 절차가 공식 개시됐고 향후 판단은 법원 기록과 결정으로 확인됩니다. 이. 백악관 오토펜 초상 상징 정치의 장면. 백악관 콜로네이드 구간의 대통령 명예의 길 전시가 설치되면서 역대 대통령 사진이 걸렸습니다. 이때 조 바이든 전 대통령 자리에는 바이든 서명이 들어간 오토펜 사진이 사용돼 무시 제스처로 해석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동시에 오토펜 사용 자체는 과거 대통령들도 활용한 선례가 있다는 점도 함께 언급됐습니다. 이 사안은 법제도 변화를 일으키는 조치가 아니라 상징적 연출, 즉 정치적 메시지 효과에 초점이 있습니다. 요점 제도 변화는 없음. 전시는 상징적 메시지 연출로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삼. 이천이십육 월드컵 도시 변경 발언과 권한. 트럼프 대통령은 월드컵 개최 도시와 관련해 If I think it's not safe, 안전이 우려되는 도시가 있으면 일부 경기를 다른 도시로 돌리는 등 배정을 소폭 조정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월드컵 개최 도시의 선정 변경 권한은 에프아이에프에이에 있습니다. 실제 변경은 에프아이에프에이의 공식 결정으로만 확정됩니다. 따라서 이번 발언은 즉각적인 배정 변경 통보라기보다 치안 안전 기준을 높이겠다는 정치적 메시지로 이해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요점 발언과 별개로 권한은 에프아이에프에이에 있으며 변경은 FIFA 공지가 기준입니다. 사. 시월 일일 발효 예고 신규 관세 패키지. 발표된 관세 패키지는 의약품 최대 백 퍼센트, 모든 주방 캐비닛, 욕실 관련 제품 오십 퍼센트, 패브릭 가구 삼십 퍼센트, 대형 트럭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적용 판단은 통관 엔트리 시점, 에이치티에스 코드, 원산지 라벨로 이뤄지며 미국 내 생산분은 대상이 아닙니다. 논란 중인 자동차 및 반도체에 대한 신규 수입 관세는 이번 발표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세부 문구와 발효일, 예외 절차는 연방관보 백악관, USTR 고지로 최종 확정됩니다. 수출 기업은 선적 통관 일정, 원산지 라벨링, 대체 조달을 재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